여러분, 고양이 좋아하세요? 아니면 강아지? 얼마 전 어느 책에서 본 건데요. 강아지들은 이렇게 생각한대요. 나에게 밥을 주고 나를 이뻐해주고 나랑 놀아주는 걸 보니 저 사람은 신인가 봐. 똑같은 상황에서 고양이들은 이렇게 생각한대요. 나에게 밥을 주고 나를 예뻐해주고 나랑 놀아주는 걸 보니 나는 신인가 봐. 저에겐 고양이 같은 생각을 했던 시절이 있었어요. 사람들은 내 노래를 좋아해주고 지금까지도 저의 노래를 추억해주고 내가 아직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노래하는 걸 보니 역시 나는 사랑받아 마땅한 사람이야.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나의 마음은 고양이에서 강아지로 변했어요. 대전 촌놈이었던 내가 지금의 신승훈이 될 수 있었던 건 나의 노래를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기억한다는 건, 그리고 관객들이 이렇게 공연장을 가득 채워준다는 건 내가 대단해서가 아니라 나를 지금까지도 아껴주는 여러분이 대단하기 때문이란 걸 알게 됐고 그 사랑에 항상 고마워하고 있습니다. 저는 오늘 그 강아지 같은 마음으로 노래를 부를 겁니다. 나의 노래를 사랑해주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주 고마운 마음으로 행복하게. 여러분들은 오늘 지금부터 고양이의 마음으로 저의 노래를 들어주세요. 지금 알고 있는 걸 그때도 알았더라면. 킴벌리 커버거. 지금 알고 있는 걸 그때도 알았더라면 내 가슴이 말하는 것에 더 자주 귀 기울였으리라. 진정한 아름다움은 자신의 인생을 사랑하는 데 있음을 기억했으리라. 부모가 날 얼마나 사랑하는가를 알고 또한 그들이 내게 최선을 다하고 있음을 믿었으리라. 사랑에 더 열중하고 그 결말에 대해선 덜 걱정했으리라. 설령 그것이 실패로 끝난다 해도 더 좋은 어떤 것이 기다리고 있음을 믿었으리라. 지금 알고 있는 걸 그때도 알았더라면 나는 분명코 춤추는 법을 배웠으리라. 내 육체를 있는 그대로 좋아했으리라. 내가 만나는 사람을 신뢰하고 나 역시 누군가에게 신뢰할 만한 사람이 되었으리라.
농담, 이 문제. 문득 아름다운 것과 마주쳤을 때 지금 곁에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떠오르는 얼굴이 있다면 그대는 사랑하고 있는 것이다. 그윽한 풍경이나 제대로 맛을 낸 음식 앞에서 아무도 생각나지 않는 사람, 그 사람은 정말 강하거나 아니면 진짜 외로운 사람이다. 종소리를 더 멀리 보내기 위하여 종은 더 아파야 한다. 카네기 행복론 중에서 데일 카네기. 자기 자신이 되어라. 이 말은 화이트 크리스마스의 작곡가이며 가수이기도 한 어빙 벌린이 조지 거쉰에게 한 이야기이다. 이 두 사람이 처음 만났을 때 벌린은 이미 유명해져 있었지만 거쉰은 베를린의 촌구석에서 주급 삼십오 달러라는 박봉으로 근근히 생활을 꾸려가는 젊은 작곡가였다. 벌린은 거쉰의 재능을 인정해 그가 받고 있던 급여의 세 배를 지불할 테니 자기의 음악 비서가 되지 않겠느냐고 했다. 그러면서도 벌린은 다음과 같은 충고를 했다. 그렇지만 이런 일은 맡지 않는 편이 나을 거야. 자네가 이 일을 하게 되면 벌린의 일류가 될 우려가 있네. 그러나 자네가 끝까지 자기 자신을 지켜간다면 어느 땐가는 일류의 거쉰이 되고 말 걸세. 당신은 이 세상에서 새로운 그 무엇이다. 온갖 예술은 자서전적이다. 당신은 자신만의 것을 노래할 수 있다. 당신만을 그릴 수 있다. 좋든 나쁘든 당신은 인생이라는 오케스트라에서 자신의 작은 악기를 연주해야 한다. 남을 흉내내지 마라. 자기 자신을 발견하고 자기 자신이 되어라.